여러분은 왜 바이크를 타시나요? 단순히 이동하기 위해서, 아니면 남들에게 뽐내기 위해서? 아마 아닐 겁니다. 우리는 그 두 바퀴 위에 올라타 스로틀을 감는 순간 세상의 모든 구속에서 벗어나 오직 나 자신과 기계, 그리고 바람만이 존재하는 그 찰나의 자유를 위해 달리는 거죠. 그런데 여러분, 우리가 그토록 사랑하는 이 바이크라는 기계 뒤에 차마 입 밖으로 내지 못한 기괴한 저주와 소름 돋는 음모, 그리고 인류가 숨겨온 거대한 비밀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그냥 잘 만들어진 쇠덩어리라고만 생각했던 바이크가 사실은 누군가의 원혼을 달래고 있거나 국가의 거대한 방어 체계의 일부라면 믿으시겠습니까? 자, 지금부터 이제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들을 끝까지 듣고 나서도 그냥 오토바이일 뿐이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은 지도의 빈틈을 넘어 아스팔트 위의 미스터리, 그 심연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중간에 나가시면 평생 모르고 살았을 충격적인 진실들을 놓치게 될 테니까요.